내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물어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어? <clears throat> 물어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나한테 여러분들 이게 들어왔어 여러분들. 어 그래 기가차 고맙다. 나한테 이게 들어왔어 여러분들. 요 옆에 배너 다른 게 들어왔는데, 주식을 여러분들 주식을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내가 오천만 원 두고 있어. 아 내가 삼천만 원 두고 있어. 그러면 거기서 삼억까지 빌려준대. 무조건 무조건 열 배까지 돈을 빌려준대. 어? 그 대신 그 주식이 예를 들어 삼천만 원 샀어. 삼천만 원 샀는데 그 주식이 삼십 퍼센트가 떨어져. 삼십 퍼센트면 한 돈 천만 원 되죠 여러분들. 돈 천만 원이 떨어지면 자동적으로 그게 팔아뿌. 그걸 팔아뿌. 그래갖고 자기가 자기들 대신 대신 수수료를 받고 팔아준다는 거지 여러분들. 그거는 뭐, 뭐, 뭐 사기, 뭐 사기꾼입니까? 그거 뭡니까 그거? 어? 그런 거 많던데 여러분들. 뭐 대부업 쪽으로 사업자 사업자 그거 내가지고 여러분들 그래 한다던데. 사기는 아니다. 그게 사기는 아니야. 사기, 사기는 아니고. 아니 사기가 아니 내보고 그 배너 달아라 하더라고. 그 뭔데 그거는? 그거는 뭐하는 막걸리인데? 어. 아니 이거지. 자기들은 수수료만 받아먹는 거지 여러분들. 어? 아니 아, 마 이 새끼들. 그 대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들. 그 대신 여러분들, 아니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내가 여러분들 이 주식이 확실해. 이 주식이 완전 확실한 거야. 이 주식이 확, 아니 내, 아니 피해자는, 아니 근데 주식을 자기들이 자기들이 억지로 사라는 게 아니고 내 사고 싶은 주식을 살 수 있다고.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를 사고 싶어. 내가 삼성전자를 내가 사, 삼성전자를 사, 사고 싶으면 삼성전자가 내가 봤을 때 이게 존나 오를 것 같아. 근데 나는 돈이 이천만 원밖에 없어. 이천만 원밖에 없다 내가. 근데 삼성전자를 사고 싶어. 근데 삼성전자가 삼십 퍼센트 올랐어. 그러면 나는 수익이 얼마 안 되잖아. 근데 그마들이 이억을 빌려줘. 그러고 이억 이천만 원치 샀어. 그럼 수익이 많이 생기잖아. 그 대신 그 수익이, 그 주식이 내리가. 내리가면 또 그게 이제 그래 된다더라고. 내리가면 이제 자동적으로 저거가 팔아본다더라고. 왜냐면 저거 원금은 손해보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내보고 해라길래 나는 그 뭐? 수익금 몇 프로 안 받는다. 수익금 몇 프로 안 받는다. 수익금 안 받고, 길동아 수익금은 안 받고, 그 주식을 사고 팔, 파, 사고 팔고 할 때 수수료 영 점 삼 퍼센트인가 영 점 오 퍼센트인가 어? 이래 좀 그것만, 그것만 받는다더라고. 이해는 갑니까 여러분들? 이해는 가요? 내가 말하는 부분에 여러분들. 아 맞지 길동아. 그래 뭐라는지 알아 길동아. 어? 그 사람이 내보고 하는 말이 뭐냐면 경보씨가 아프리카 비제이 중에 제일 잘 어울립니다 이러더라. 내가 안 한다 했습니다. 그냥 그냥 안 한다는 식으로 말했어요 여러분들. 안 한다는 식으로 얘기했어.
내보고 씨발 뭐 제일 잘 올린다고 생각하길래 어 스스로 장사하는 게 내가 이랬어요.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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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한다 <clears throat> 안 한다고 식으로 얘기했지 내가. 그 뭐 아니 이미지 이상이잖아. 내가 뭐 사기꾼도 아니고 여러분들. 어? 안 그렇습니까? 허, 그래 망치야 약해라. 내가 무슨 뭐 사기꾼도 아니고 여러분들 뭐 뭐 이미지 이상이잖아 여러분들. 근데 그거를 뭐 주식을 뭐 뭐라 하더라 뭐 주식을 뭐 어떤 종목을 사라고 뭐 이렇게 강제로 말을 안 한다더라고. 그냥 뭐 자기가 사고 싶은 거 사면 된다면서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뭐 어? <clears throat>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달에 뭐 삼십 아니라고. 돌대가리 같은 새끼야. 고경빠야 개새끼야. 정말로 이때까지 내가 말을 하면 뭐 말귀를 이해를 못하노. 경빠야. 그게 아니고 어? 비상장 주식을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사고 싶은 주식을 산다고. 예를 들어서 얘 삼성전자를 사고 싶다. 어? 그래 의야. 응? 그게 아니고 푸우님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 나 내보고 주식 해라는 말이 아니고 여러분들 그냥 너랑 말 안 할란다. 너, 너 같은 돌대가리들하고 내가 말해봤자 이제 어? 너희 같은 돌대가리들하고 이 말을 해봤자 여러분 이 말귀를 못 하던데 어떻게 이 이야기를 하노? 어? 아 뭐 말귀를 알아들어야 내가 말을 할까 아이가 여러분들. 어? 아 말귀를 여러분들이 알아들어야 내가 무슨 말을 해줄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 안 그렇습니까? 이 대가리가 이 돌대가리인데 여러분들. 어? 내가 무슨 말을 하면 씨발 무슨 뭐 뭐 내를 주식을 시키려는 게 아니고 임마! 자무라이야. 주식을 임마 그, 그 너가 사고 싶은 거 산다고 임마. 근데 삼천만 원 있다. 삼천만 원치 사면 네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는 삼성전자는 망할 일이 없잖아. 어? 여러분들 삼성전자 뭐 기아자동차 이런 대기업들은 망할 일이 없잖아. 근데 삼성전자가 오를 것 같다. 어? 오를 것 같다는데 여러분들. 어? 오를 것 같으면 내가 돈이 이천만 원밖에 없어. 그럼 올라봤자 수익이 얼마 안 되잖아. 어? 근데 그 사람들이 열 배까지 빌려준다고. 한도 오억까지. 어? 알겠죠 여러분들? 이천만 원 있으면 여러분들 이억까지 빌려주는데 그 주식이 올랐다. 잘 들으라. 그 주식이 올랐다. 그 주식이 올랐으면 수익금을 받는 게 아니고 올랐을 때 판다 그러면 수수료 영 점 삼 퍼센트인가 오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인가 오 퍼센트인가 그 수수료만 받는다고 여러분들. 아, 막 뭐 씨. 아, 뭐가지야, 씨. 아니, 안 한다 했어요, 여러분. 안 한다 했는데, 여러분들, 안 한다 했어요. 안 한다 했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상식적으로 이, 이, 이 무슨 말을 하면 뭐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여러분들. 어? 그래, 스스로 영 점 삼 퍼센트, 어차피 여러분들 한 삼십 퍼센트 올랐으면 스스로 영 점 삼 퍼센트, 오 퍼센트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막말로. 아, 아니, 근데 안, 안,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어? 안 하는데, 나한테 그런 게 들어왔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이 돌대가리 같은 새끼들, 이해를 해라. 어?
아시겠죠 여러분들? 중간거래소가 아니고, 어? 이 하얀 날개서마. 그러니까 네가 그런 건방인생 사는 기라 여러분들. 어? 그래 르바야, 이 새끼들 무슨 말을 하면 뭐 이 건방들 이 돌대가리들 이 무슨 말을 해주면 여러분들 이 이해력이 빨리 발달돼가지고 이 이해를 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무슨 말 돈, 돈 벌었다고 온 게 아니고 임마 내보고 주식해라는 말이 아니고 여러분들 그런 경보씨 이런 이런 게 있는데 어? 그러니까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 나한테 그런 게 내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말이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여러분들? 어? 무슨 비상장 주식 중개인인데 이 돌대가리 같은 새끼야 경빠야. 어? 무슨 개소리고 저거. 아이고 임마들 여러분들 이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슨 말을 하면 여러분들 이해력이 어. 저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무슨 말을 하면 저기 막이나 하죠. 봄돌이 포는 누구? 홍합이 저거 어떡하노? 홍합아 막아붙나? 어? 쟁챙이라. 챙기 신드롬입니다 여러분들. 하고에 하고에가 더가 말낀데 임마.
어? 어? 맛있다. 맛있습니다. 이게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교촌보다 낫습니다, 교촌. 아, 레고님 반갑습니다. 음. 맛있네. 음. 그래, 러바야 올라가라. 어. 요거는 여러분들 떡, 떡도 오거든, 떡 여러분들. 떡, 떡볶이도 오거든. 응? 나보고 조개탕 맛없다. 조개탕 맛 존나 없습니다. 새옹지마가 원조인데 맛없고 남포동에 그 다지족발 가있어. 다지족발. 어? 잡석 다짐님 그, 그, 그 지금 술 먹고 있어요. 그 남포동 다지족발 그 최고 맛있습니다. 그 가가 술 먹고 있어 그. 응? 다짐님. 어, 다지족발. 음. 제일 맛있습니다 그거. 조개구이 맛집. 조개구이 맛집은 어디냐면 여러분들, 저 부평동 족발골목 옆에 가면 여러분들 그 다제 다제 조개라고 있어요. 다제 조개. 어. 그 족발하고 조개랑 같이 파는데 그 그거는 조개보다 그 족발이 더 맛있으니까 그 다제 족발 족발 뭐죠? 어? 응? 아시겠습니까? 어? 어?
그래, 축구선수 서장훈이 하고 조리하고 축구 시합하고.